예수님이 성도들에게 사역을 맡기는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목적이라고 말하는 거죠. 결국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다양한 사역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이죠. 오케스트라가 저마다의 악기로 저마다의 소리를 냅니다. 이것이 지휘자의 손에 한데 모여질 때 굉장히 아름다운 앙상블이 되죠. 교회 사역도 예수님은 우리를 다양한 모습으로 창조하셨고 중요한 것은 그 부르심에 맞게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양한 은사와 다양한 재능, 장점들이 서로 공유가 되어서 모두 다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다양하게 사역을 하는 그 사역들이 생기고 예수님처럼 충만하게 교회 생활을 하고 충만하게 삶을 살아가는 그날을 저는 꿈꾸고 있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역이 무엇인지 그 소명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함께 그렇게 교회가 되어갑시다.